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화군 보궐선거, 오늘은 바로 국민의힘 박용철 후보의 출정식입니다. 오늘 기자들이 눈이 이 현장에 나왔는데요. 출정식 현장이 매우 매우 뜨겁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잠시 후 출정식이 진행되는데요.
잠시 후 박용철 후보 캠프 출정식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국민 여러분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지켜보고 방송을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주변.
박용철 후보는 여기서 태어나고 여기서 공부하고 또 여기서 군의원을 세 번 하고 시의원을 지금 이 년째 하면서 이번에 강화 군수로 강화 발전을 책임지겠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군수 뽑아놓으면 뭐 하는데, 뭐가 좋아지는데, 사실은 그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일 잘하는 사람, 지역을 속속들이 잘하는 사람이라야 됩니다. 군의원을 세 번 하고 시의원을 하기 때문에 강화의 바닥 곳곳의 모든 것을 잘합니다. 지역 발전 되려고 그러면 뭐가 필요합니까? 우선 연결이 잘 돼야 돼. 서울하고 인천 도로도 연결되고 이 철도도 연결되고 다니기 편해야 되는데, 강화가 제가 오늘 서울에서 오면서 보니까 교통이 아직까지 불편해. 개선은 많이 되고 있지만 여전히 할 일이 많다. 여기에 연결하는 서울과 인천을 연결하는 지하철을 만들어내겠다. 제가 또 경제부총리를 지낸 사람으로서 여기에 공약을 반드시 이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박용철 후보 누가 뽑았다고요? 강화 군민이 뽑았죠? 그러면은 지금까지만 밀어주고 마실 겁니까? 끝까지 밀어주실 겁니까? 그래서 강화 군수 누가 될 거죠?
박용철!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시월 십육일 강화군수 보궐선거 기호 이 번 박용철입니다. 국민의힘 원내대표이신 추경호 대표님, 또 인요한 국회의원을 함께 풍물시장을 배준영 의원과 함께 참여를 하고 지금 이 자리에 왔습니다만 지역구에서 국회의원님들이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강화군민 여러분, 박용철 국민의힘 후보 강화군민 여러분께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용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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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오는 강화군수 보궐선거의 공식 선거운동이 오늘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저와 함께 군수 후보에 같이 참가, 참가했던 나창환, 곽근태, 전인호, 유원정, 김지영 후보님도 저를 지지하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또한 경선에는 참여하시지 않았지만 저와 같이 의정생활을 했던 또 선배이신 윤재상 의원님도 전 의원님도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의 마음을 모으는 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사직생의 각오로 누구보다도 치열하고 절박하게 선거에 임할 것을 여러분께 약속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의 노력과 도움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저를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또한 남은 선거기간 저를 위해 뛰어주실 선거 사무원 여러분, 그리고 자원봉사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께 떳떳하고 자랑스러운 후보가 되도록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강화는 중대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갑작스런 전임 군수님의 별세로 불안정한 군정을 신속히 바로잡고 소통과 통합으로 강화 국민의 힘을 하나로 모으지 못한다면 인구소멸 위기 등 강화군이 당면한 위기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보궐선거에서 저 박용철을 선택해 주신다면 신속한 군정안정, 국민소통과 국민통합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박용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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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강화군민 여러분, 저 박용철 국민 앞에 엄숙히 맹세합니다. 편가르기 정치 하지 않겠습니다. 강화군을 하나로 묶어 통합의 리더십을 발휘해 누구보다도 빠르게 강화를 안정시키겠습니다. 계승할 것은 계승하고 변화가 필요한 부분은 확실하게 바꿔 나가겠습니다. 강화군민 여러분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네거티브와 거짓 정치는 멀리하고 국민을 위한 정책 선거를 지향하겠습니다. 존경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강화군민 여러분, 이번 보궐선거를 위해 박용철에게 뜻과 마음을 모아주십시오. 저 박용철 개인을 위해서가 아니라 살기 좋은 강화를 위해, 살 수 있는 강화를 위해, 국민통합과 중단 없는 강화 발전을 위해 우리 모두 손잡고 함께 나가주십시오. 강화 국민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용철! 박용철!
시청자 여러분, 이 강화는 보수 강세 지역입니다. 박용철 국민의힘 후보가 첫 여론조사에서 일 위를 했는데요. 그 뒤 이어 더불어민주당 한연희 후보가 이 위를 했습니다. 과연 진보와 보수 어떤 결과가 나올지 우리 기자들의 눈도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번 보궐선거 유천호 군수의 갑작스러운 별세로 인해 치러지게 됐는데요. 오늘 국민의힘 지도부가 이 강화 수협 앞에 나와 박용철 후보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추경호 원내대표부터 최고위원 등 많은 대외적 인사들이 출동하여 박용철 후보를 지지하고 있는데요. 우리 기자들의 눈이 그 사실을 지켜보았습니다. 강화의 이번 보궐선거 민선 팔 기 유천호 군수의 갑작스러운 별세로 치러지는 선거지만은 대단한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우리 기자들의 눈도 끝까지 지켜보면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화에서 김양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